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. 친한 형님과 동생과 함께 감성돔을 대상으로 갯바위 낚시를 하기 위해서 거의 한 두 시간, 한 시간 사십 분, 오십 분을 달려온 것 같습니다.
삼백 미터 앞 금포항 방향
오늘 포인트는 대포 갯바위에서 어, 감성돔을 대상으로 어, 낚시를 하기 위해서 금포방파제 어, 뉴미래호 선단을 이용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
오백 미터 앞.
저 같은 경우는 거리가 멀어서 잘 안 오는데 오늘은 같이 동출하는 일행이 여기 고기가 나온다고 해서 멀리 나와봤습니다. 여러분들께 또 찌맛과 손맛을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자, 도착했습니다. 짐을 꺼내봅시다.
갯바위 앞쪽으로 붙이면 십일 미터, 뒤에 던지면 십오 미터.
우!
십일 미터, 십오 미터? 와.
멀리 던지면 십오 미터. 수심이 꽤 나오는 포인트네요. 자리 좋네요. 응. 자리 좋아요.
아우, 보고. 음. 와, 또 한 마리 멋지게 올라오네. 크다, 형님. 와. 와. 참돔. 응. 어? 왔어? 왔어, 왔어? <laughs> 야, 거기서 나와? 감시 맞아요. 감시 맞네. 이야. 내가 잡아야 되는데 형이 잡으면 못 잡니까? <laughs> 몇 센치고 이거? 음. 보다? 어, 오케이, 오케이. 왔다, 왔다, 왔다. 떠서? 뭐야? 참돔 힘이 엄청나네. 다시 자리 명당이네. 그죠?
참돔 그 사이즈는 때로 몰려있더라고. 보니까 계속 나와. 오, 감시다. 우와, 감시다. 우와, 형님 왜 이래요 오늘. 오, 시원하게 꽉 났네. 축하합니다. 와. 응, 칠 미터. 응.
두 마리 했습니다. 와, 숭어들. 지금 찍고 있다, 찍고 있다.
진짜야?
어, 와. 와, 숭어들.
새끼들 잡아, 잡아야겠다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